여러분, 잠언 이십팔 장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. 귀를 막고 하나님의 법 말씀을 듣지 아니하면, 귀를 막고 듣지 아니하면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역겨워하신다. 그 기도를 안 들으신다라고 말씀하고 계세요. 기도할 때 입으로만 기도하는 게 아니에요. 내 할 말만 하는 게 아니에요. 귀로 기도하시는 거예요. 귀로 기도를 들으시는 거예요. 귀로 듣지 않는 사람의 기도를 하나님이 역겨워하신다고요. 성경을 읽을 때도 눈으로 보는 것 같죠? 눈으로 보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어떤 말씀을 하시는가, 주님의 말씀을 듣는 기도를 하셔야 돼요. 설교 시간에 설교를 그냥 듣고 졸 수도 있어요. 설교를 듣고 딴 생각할 수도 있고, 설교를 듣다가 스마트폰 할 수도 있어요. 설교를 듣다가 다른 행동을 할 수도 있어요. 기도의 시간을 잃어버리는 거예요. 귀로 아버지의 말씀을 듣는 기도를 하시는 거예요. 경청하는 기도를 하시는 거예요. 이 오십 퍼센트가 채워지지 않으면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으로 채워지지 않습니다. 내 마음을 하나님께 이야기는 하는데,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에 우리의 이야기가 접수됐어요. 하나님의 마음에 내 마음이 접수가 돼서 하나님의 마음 안에 내 마음이 들어갔습니다. 그래서 하나님이 내 마음을 접수하시고 내 마음과 내 모양과 내 고통과 내 문제와 내 이야기에 대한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에게 부어주시려고 하는데, 우리가 부어주시려고 하는데 안 들어요. 귀를 막아버려요. 귀를 막고 듣지 아니하면 그 기도를 역겨워하신다고요. 들으셔야 돼요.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을 듣는 걸 굉장히 중요하게 여겼어요. 이스라엘의 교육을 쉐마 교육, 신명기 육 장이라고 말씀해요. 쉐마 교육 한마디로 뭐죠? 이스라엘아 들으라. 들으라. 이스라엘아 이야기하고 말하고 부르짖으라가 아니라 쉐마 교육의 전부는 이스라엘아 들으라예요. 기도를 할 때도 듣고 말씀을 할 때도 듣고 듣는 거예요, 여러분. 들으셔야 돼요. 어제 우리 교육부 세미나가 있었어요. 교육부 이제 가스펠 프로젝트라고 하는 세미나를 하는데 거기에 이제 한 어, 질문이 있었어요. 어, 초등학생들, 어린이들이, 초등학교, 주일학교 어린이들이 주일 열한 시 예배 어른들 설교를 들으면 이해할까요? 그 설교를 듣고 초등학생들이 개인의 삶에 적용할 수 있을까요? 이 어른들의 설교를 듣고 초등학생들이 개인의 삶에 적용하고 더 깊은 묵상으로 가지고 갈 수 있을까요? 이게 질문이었어요. 저는 그 질문 페이퍼를 보자마자 제 마음속으로 대답했어요. 물론이죠. 초등학생들이 어른들의 설교를 듣고 이해하고 묵상하고 적용하는 정도가 아니라 유치부 아이들도 그 말씀을 듣고 이해하고 묵상하고 적용할 수 있습니다. 더 작은 영유아들도 그 말씀을 듣고 이해하고 묵상하고 적용할 수 있습니다. 몇 주 전에 제가 한 이 주 전에 여러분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누가 넣었다고요? 마귀가. 그 죄가 마귀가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은 거예요. 그런 유다 같은 사람을 만나면 우리는 그에게 복음을 전해줘야 돼요. 당신이 죄를 지은 게 아니라 당신 속 안에 있는 그 마귀와 죄가 당신이 죄를 짓도록 이끌어가는 거예요. 당신이 예수 앞에 나와서 회개하고 돌이키면 예수님 당신 다시 받아줍니다. 다시 기회를 주십니다. 당신이 한 게 아니에요.